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샌드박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샌드박스 지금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FOMC가 있었죠. 평온하게 흘러갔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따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본전 찾으러 가셔야죠. 열심히 힘내서 여러분들 거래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냥 본전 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가 본전을 만들어내겠다. 이렇게 조금 더 능동적인 태도로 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샌드박스 분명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샌드박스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 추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20.8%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max 500만원 매수하세요. 단타 수익 봅시다. 화이팅! 여러분들 자신감 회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월에 시장이 급등하는 동안 사실 거래 못했다 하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신데 수익을 좀 보시면 자신감 회복 분명히 될 겁니다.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104만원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 4만원 맛있는 거 사 먹으면 되죠. 100만원 번 거 가지고 보태서 또다시 단타 공략 하시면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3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간밤에 있었던 FOMC 그 기자회견 관련돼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연준은 FOMC를 열고 금리를 0.25%포인트 올렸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에서 비둘기파적인 변화 조짐이 포착됐다. 우리가 통화 긴축을 선호하는 쪽을 매파라고 한다면 반대쪽 완화를 좋아하는 쪽을 비둘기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파월 연준 의장 발언에서 비둘기적인 뉘앙스가 비춰졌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매우 여전히 가열돼 있기 때문에 금리를 더 인상하는 방안을 논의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연준의 금리는 상단 4.75%가 됐고 파월 의장의 이 발언은 결국 기존 입장대로 금리를 5% 위로 올리겠다는 뜻이다 라면서 조금 밀리다가 갑자기 기자회견하면서 완화적 변화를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상승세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그 네 가지 이유를 들자면 첫 번째는 인플레 하락을 인정한다. 그 인플레이션이 다소 완화됐다라는 문장이 처음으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디스인플레이션 선언. 이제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률 둔화가 시작됐다. 이런 부분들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해주면서 시장을 안심시켰고, 사실 파월이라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하는 수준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절대 이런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해줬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고무적인 거고 시장에 아무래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우리가 임무를 완수한 건 아니고 이 게임에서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시그널을 주지 않도록 조심할 것이다. 여전히 우리는 너희들을 긴장시킬 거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좀 대박이었어요. 금리 인하 가능성 인정. 시장을 가장 흥분시켰던 부분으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을 했다는 점. 이해되십니까? 금리가 너무 올라가서 경기가 안 좋아지면 내릴 수 있어. 사실 지금 연준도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낄 거예요. 금리를 너무 급하게 올려왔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지금 경고음이 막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를 5% 미만에서 유지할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확실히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요러면서 이게 사실 시장을 조금 흥분시켰던 부분이에요. 그 다음 증시 랠리 수용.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한동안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만 해도 아 이거 너무 많이 올라갔다 약간 뉘앙스, 다들 경계를 해야 된다 요런 발언을 했다면 사실 지금은 채권 금리가 떨어지고 증시가 상승하는 게 못마땅하다. 근데 이거 수용할 거다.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 시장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는다. 채권 같은 경우에는 채권의 가격과 금리는 반대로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금리가 올라가니까 가격이 계속 떨어졌죠. 근데 요거를 걱정하지 않는다. 결국에 정상화가 될 거다 라는 거고, 최근 랠리와 관련해서 연준의 초점은 단기적인 움직임이 아니다. 단기성이 아니라 장기성으로 갈 수 있는 거다. 요렇게 말을 한 겁니다. 네, 일단 FOMC 관련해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전부고, 어쩌면 금리 인상은 이제 한 번 정도 더 남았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진짜 이제 물타기 고민을 하실 겁니다. 내 단가가 2,000원이다, 3,000원이다 이런 분들 지금 물타기 하면 1,500원, 2,000원까지 올라갈까? 요 고민을 하실 텐데 저는 올라간다라고 봐요. 근데 중요한 건 시간이겠죠. 이게 얼마나 걸리느냐가 관건이에요. 만약에 내가 2천만 원에 지금 뭐 개당 2,000원 들어가서 10,000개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 958원에 들어가면 대략적으로 단가가 1,470원, 뭐 1,480원 요 정도 되겠죠. 같은 수량 밀어 넣는다는 가정하에. 그럼 1,500원 여기까지 가면 되는 거잖아요. 여름에는 1,500원 계속 유지했었죠. 그러다가 이렇게 빠졌는데 락업 해제 이슈 이미 시장에 반영 다 됐고 굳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샌드박스가 여기에서 만약에 50% 정도 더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엑싯이 가능하겠죠. 물타기 하는 게 맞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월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 1190원이니까 이것도 올라가겠죠. 대략적으로 1200원에서 저항 한번 나온다. 요렇게 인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이 참 중요한데 어제 같은 경우에 빠질 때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캔들 누차 얘기하죠. 어디까지 갔다 왔다. 121선 지금 지지 테스트 정확하게 끝났고 모든 이평선들 위로 다 올라왔어요. 제가 더 간다 보는 게 뭐냐면 지금 바닥에서 올라와서 흐름을 잡고는 있는데 여기가 61선이에요. 그럼 121선하고 61선하고 위치가 바뀌면 그때는 정배열이 되겠죠. 61선 굉장히 느슨하게 야금야금 올라오곤 있는데 아직까지 속도가 안 붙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이 60이라는 기간이 지금으로 치면은 12월과 1월 요 정도잖아요. 근데 12월이 점점 빠져나가고 요렇게 넘어가다 보면 61선이 점점 더 열심히 올라오겠죠. 당연히 61선 위로 올라갈 거고 121선 조금 내려오면 교차가 일어나면서 정배열이 될 거예요. 정배열까지 됨에 있어서 이미 많이 올라간 것도 맞지만 정배열 되자마자 빠진다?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 지금 물타기 제가 볼 때 하셔도 괜찮아요. 일단 장기 이평선 지지 테스트를 했으니까 일단 단가 2,000원인 분들, 만약에 내가 같은 수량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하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다만 속도가 어떻게 붙느냐가 관건이죠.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장 수급이 그래도 전보다 나아졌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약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어요. 물타기를 한다라는 건 결국에 내가 물린 거 손실 없이 꺼내겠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어요. 물타기 하셔도 되고 다른 거 단타 공략해서 수익 본 다음에 그만큼 꺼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좀 그게 있거든요. 누구나 손해보는 거 싫어하고 손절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거를 손절이라 생각하시지 말고 물타기를 다른 코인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응 잘해서 최대한 빨리 본전 회복하셔야 됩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위기는 끝났어요. 이제는 무조건 수익 볼 수 있고 수익을 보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200% 넘는 수익, 100%대 수익 요거 여러분들 다 보실 수 있어요. 지금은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게 무조건 속도를 높여서 빠르게 본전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자신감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수익 보면 돼요. 내가 산 게 맞네? 올라가네? 아니면 돈을 벌었네? 요것만 해도 자신감 붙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시장 올라가니까 너무 머뭇거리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대응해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닥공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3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캐리 프로토콜처럼 급등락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